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교과서 36쪽과 37쪽, 수학익힘 교과서 26쪽과 27쪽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바둑돌 또는 수모형이 가정에 있다면 준비하셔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림이 있는 몇십 나누기 몇의 계산 원리를 알고 몫을 구해보아요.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몇십 나누기 몇을 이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교실에서 어떤 상황에서 나눗셈이 필요한지 친구들의 상황 살펴보도록 할게요. 미술 시간에 고무찰흙 70개를 한 명당 5개씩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고무찰흙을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을지 생각해 봅시다. 아, 친구들이 미술 시간이 되었군요. 여기 고무찰흙이 이렇게 책상 위에 있는데요. 이것을 한 명당 5개씩 나누어 주려고 한대요. 그럴 때 고무찰흙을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지 친구들이 궁금해하고 있군요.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고무찰흙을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지 학생 수를 구하고 있습니다. 답을 구하면 몇 명이라고 우리는 답을 쓰게 되겠네요. 고무찰흙은 지금 책상 위에 있는데요. 총 몇 통인가요? 7통입니다. 이 한 통에는 고무찰흙이 몇 개가 들어있지요? 10개가 들어있는 것을 눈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무찰흙 10개씩 7통, 총 70개가 있습니다. 이것을 한 명당 5개씩 주려고 하네요. 한 명당 몇 개씩 주려고 한다고요? 5개씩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친구들 고무찰흙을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을 것 같은지 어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0개를 한 명에게 5개씩 주면 약 몇 명 정도에게 줄 것 같습니다. 라고 어림을 해보는 것이죠. 선생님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선생님이 계산할 수 있는 50 나누기 5를 하면 10이니까 50개보다 조금 더 많은 70개니까 한 12명에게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어림을 해보았습니다. 또는 조금 더 많이 줘서 15명 정도에게 줄 것 같지 않나? 이렇게 어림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곳은 여러분들의 생각을 담아서 어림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어림한 값은 이따가 여러분들이 잘 구했는지 비교하는 값으로 활용할게요. 그럼 우리가 정말 구하고자 하는 이 한 명당 고무찰흙을 몇 개씩 갖게 되는지 어떻게 식으로 쓸 수 있을까요? 그렇죠. 70 나누기 5. 오늘 이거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70 나누기 5 수 모형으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에 따르면 선생님 70은요 10모형이 7개인데요. 그것을 5로 나누어서 10모형이 몇 개인지 지금 구할 수가 없군요. 자, 그래서 수모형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수모형 일단 몇 개가 필요할까요? 10개씩 7묶음이므로 우리는 10모형짜리 수모형 7개 또는 바둑돌 70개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당 몇 개씩 주기로 하였죠? 5개씩 주기로 하였네요. 그럼 몇 개씩 묶으면 될까요? 맞습니다. 1모형 5개씩 묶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바둑돌 또는 수모형을 가지고 5개씩 영상을 멈추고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친구들 70개의 바둑돌 또는 70개의 수모형을 5개씩 묶어보았나요? 선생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0 나누기 5 어떻게 계산했는지 여러분들이 한 것 하나하나 정리해 볼게요. 10모형 1개를 1모형 몇 개로 바꿨나요? 10개로 여러분들은 바꿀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모형이 모두 몇 개가 되었죠? 아마 70개가 되었을 겁니다. 또는 바둑돌 70개를 가지고 있었을 건데요. 1모형으로 바꿔서 1모형 70개를 5개씩 묶었더니 몇 번 묶을 수 있었나요, 친구들? 14번 묶을 수 있었나요? 선생님도 70개의 수 모형을 묶었더니 이렇게 14번 묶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70 나누기 5, 그러니까 고무찰흙 70개를 한 사람이 5개씩 가졌을 때 몇 명이 가질 수 있을까에 대한 몫은 몇 명은 얼마라고 할 수 있을까요? 14번 묶을 수 있으므로 70 나누기 5의 몫은 우리 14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이해한 친구는 교과서 37쪽의 그림을 다시 보면서 선생님처럼 준비물 3번의 붙임딱지를 지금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영상을 멈추고 붙여주세요. 자, 그런데요. 이 70 나누기 5 나눗셈 식만으로 보면은 사실 이렇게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는 70개의 고무찰흙을 5개씩 준다고 하였죠. 그런데 5명에게 나누어 준다는 것을 물어볼 때도 한 사람이 몇 개를 갖게 될까? 라고 물어볼 때에도 역시 70 나누기 5라는 나눗셈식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선생님이 이 70 나누기 5의 두 번째 의미인 만약에 5명에게 준다면 한 사람은 몇 개씩 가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70 나누기 5의 수 모형을 한번 보니까 여기가 70이 있고요. 10모형이 7개가 있죠. 그리고 5명에게 줄 거라고 합니다. 그럼 먼저 선생님은 이것을 1모형으로 바꾸지 않고 일단 줄 수 있는 10모형을 먼저 줘보려고 합니다. 이렇게요. 일단 10모형 하나 가지세요. 하나씩 10모형을 먼저 나눠주는 거죠. 그랬더니 10모형 2개가 남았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서야 이 10모형을 1모형으로 바꿨어요. 1모형 10개, 1모형 10개 하니까 1모형이 20개가 된 거죠. 이것을 5명에게 나누어 주는 것을 생각하니 너무 쉽네요. 한 사람에게 5, 4, 20, 4개씩 더 주면 될 것 같아요. 해서 선생님은 1모형으로 바꾼 것을 4개씩 더 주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70개의 고무찰흙을 5명에게 나눠줬더니 한 명이 갖게 되는 고무찰흙은 몇 개인가요? 14개네요. 그래서 70 나누기 5의 몫을 생각해 보니 한 묶음에 14개가 들어가므로 70 나누기 5의 몫은 14입니다. 라고도 말해볼 것 같습니다. 조금 문제가 달랐습니다. 70개를 5개씩 나눈다면 총 몇 묶음인가? 70개를 5명에게 나눠준다면 한 사람은 몇 개를 갖게 되는가? 식은 같지만 그 내용이 조금 달랐고요. 그림도 조금 달랐고 우리가 모형을 나누는 것도 조금은 달랐는데요. 여기까지 잘 이해가 되었길 바랍니다. 그럼 선생님이랑 오늘 배운 몇십 나누기 몇에 대해서 조금 더 연습해 볼게요. 여러분 교과서 37쪽 주사위 4번입니다. 90 나누기 6이 있네요. 자, 90은 10모형 몇 개죠? 10모형 9개고요. 9 나누기 6 바로 계산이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우리 모형으로 생각해 볼게요. 친구들도 90개 가져와도 되고요. 90 수모형 가져와도 됩니다. 자, 6개씩 나눠도 되고요. 6묶음으로 나눠도 됩니다. 선생님은 6개씩 묶어보도록 할게요. 10모형을 1모형으로 안 바꾸고서도 왠지 묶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묶었고요. 그 다음 여기는 요렇게요. 6개씩. 11, 12, 13, 14, 15 묶음이 나왔습니다. 어때요? 선생님 잘 묶었나요? 6개씩? 친구들도 이렇게 눈으로 또는 손으로 묶어볼 수 있었나요? 그래서 선생님 90 나누기 6은 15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0 나누기 5입니다. 80 역시 10모형이 몇 개일까요? 8개인데요. 이번엔 선생님이 1모형으로 다 쪼개볼게요. 1모형으로 바꿔볼게요. 자, 그럼 1모형 몇 개 나올까요? 80개 나올 거고요. 그것을 몇 개씩 묶을 거죠? 5개씩 묶으면 이렇게 되겠죠? 하나, 5개씩.
묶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바둑돌 또는 수모형, 1모형 80개, 바둑돌 80개에서 5개씩 놓아보세요. 그리고 몇 묶음이 나오는지 직접 세어보시길 바랍니다. 선생님 어때요? 잘했나요? 네, 5개씩 이렇게 묶었더니 16묶음이 나왔습니다. 이제 50 나누기 2 한번 볼게요. 선생님 이번에 50은 10의 모형이 5개죠. 이번에는 이렇게 두 묶음으로 묶어볼게요. 두 개씩이 아니라 두 묶음으로. 그러면 이 한 묶음에 몇 개가 들어가는지 우리는 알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10 모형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거 그대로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나 하나 했더니 10모형이 한 개가 남았네요. 이거 더 잘 나누려면 10모형을 무엇으로 바꿔야 할까요? 1모형으로 바꿔주어야 합니다. 그쵸? 그랬더니 1모형 10개가 되네요. 10개를 둘로 나눠 가지면 몇 개씩 가져가면 될까요? 그렇죠. 2, 5, 10. 5개씩 이렇게 가져가면 됩니다. 자, 그럼 한 묶음에는 얼마가 들어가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25가 들어간다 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문제를 세 가지 방법으로 다 풀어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잘 이해가 되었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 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연필이 한 묶음에 10자루씩 7묶음이 있습니다. 한 명당 2자루씩 나누어 준다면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을까요? 연필이 10자루씩 7묶음이 있다고 하네요. 그럼 연필 지금 총 몇 자루 있는 거죠? 10자루씩 7묶음. 아, 선생님 이거 너무 쉬워요. 1 곱하기 7의 10배 70이네요. 총 70자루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 명당 2자루씩 나누어 준대요. 나누어 준다. 그럼 우리 어떤 식 세울 수 있을까요? 나눗셈식 세울 수 있습니다. 70 나누기 2 세울 수 있네요. 얘들아, 이거 두 묶음으로 하라는 거예요. 두 자루씩 나눠서 총 몇 묶음인지 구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두 자루씩 두 개씩 나눠 주어서 총 몇 명이 가질 수 있는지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두 개씩 묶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도 70개의 바둑돌 또는 수모형 70을 가져와서 두 개씩 손으로 연필로 묶어보도록 할게요. 두 개, 두 개. 이렇게 말이죠. 선생님 지금 잘하고 있나요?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묶습니다. 지금까지 묶은 거 20개 묶었습니다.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선생님 지금 몇 묶음 나왔죠? 그렇죠. 35묶음 나왔네요. 그래서 몇 명에게 줄 수 있는 거죠? 35명에게 연필을 두 자루씩 줄 수 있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몇십 나누기 몇을 구했는데요. 영상을 멈추고 수학익힘 26쪽과 27쪽을 스스로 해결하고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 해결하겠습니다. 60 나누기 5의 계산 과정을 수 모형으로 나타낸 그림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60 나누기 5의 그림을 보니까 60의 10모형 6개가 있네요. 근데 10모형 6 나누기 5로 우리는 잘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5개씩 지금 나누었네요. 5개씩 한다는 것은 총 몇 묶음이 나오니? 라는 것을 묻고 있습니다. 5개씩 했더니 1개, 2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묶음이 나옵니다. 그래서 60 나누기 5는 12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90 나누기 2의 계산 과정을 수 모형으로 나타낸 그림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얘들아, 그림을 보니까 두 개씩 묶었나요? 두 묶음으로 나누었나요? 아, 두 묶음으로 나누었네요. 그러면 이 한 묶음에 얼만큼 들어가느냐 이걸 묻고 있는 중입니다. 그쵸? 두 묶음으로 나누고 한 묶음에는 얼만큼 들어가나요? 10모형이 4개, 1모형이 5개니 얼마죠? 45라고 우리 말할 수 있겠습니다. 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해 보세요. 70 나누기 2, 90 나누기 5가 있는데요. 이렇게 계산할 때에는 여러분들이 두 개씩 묶어도 되고요. 두 묶음으로 생각하고 하여도 괜찮습니다. 먼저 70 나누기 2 해보도록 할게요. 70 나누기 2. 이번에는 두 묶음으로 한번 나눠볼까요? 이렇게요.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나 하나가 왔어요. 10모형이 이렇게 3개씩 왔습니다. 그리고 10모형 1개가 남았네요. 10모형 1개를 어떻게 바꿔줘야 잘 나눌 수 있을까요? 그렇죠. 1모형 10개로 바꿔줘야 합니다. 10 나누기 2, 10 나누기 2는 얼마죠? 5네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1의 모형 5개씩 더 가지면 되겠죠. 자, 그럼 두 묶음으로 나눴으니까 이 중에 한 묶음에 들어있는 개수를 말해주면 되겠네요. 몇 개죠? 35. 여러분도 직접 이렇게 두 묶음으로 나누어서 표현해 보세요. 자, 이제 90 나누기 5 해볼까요? 이번에는요, 선생님 5개씩 묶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요. 5개씩, 5개씩. 친구들도 한번 해보실래요? 5개씩, 5개씩. 세 묶음. 미안해요. 네, 5, 6 묶음이었네요. 이제 7 묶음, 8 묶음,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묶음이 나왔습니다. 5개씩 묶었더니 18 묶음이 나왔습니다. 선생님 잘 센 거 맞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아, 네, 맞네요. 잘 세놓고 헷갈렸습니다. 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몫의 크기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알맞은 부등호를 써넣으세요 라고 하고 있네요. 그럼 우리 이거 네 가지 다 계산을 해봐야겠네요. 자, 그럼 모형을 차례대로 선생님 가져오겠습니다. 여러분도 20개 가져와도 되고요. 10모형 가져와도 됩니다. 20 나누기 2. 얘들아, 10모형 2개네요. 나누기 2네요. 계산할 수 있죠? 2 나누기 2는 1이네요. 자, 10모형 1개니까 얼마죠? 10입니다. 50 나누기 2는요? 어떻게 해볼까요? 두 묶음으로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나 하나. 10모형이 두 개씩 왔네요. 자, 그런데 10모형 한 개가 남았네요. 이 10모형 어떻게 하자고요? 1모형 10개로 바꿔줍니다. 10개로 바꾼 거 두 명이서 나눠 가지면 한 사람당 5개씩 가질 수가 있어요.
잘 똑같이 나눠 가졌나요? 그래서 한 묶음, 이 안에 들어가는 개수는 그렇죠. 25입니다. 두 개 중에 더 큰 수는 25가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지요? 자, 30 나누기 2 해보도록 할게요. 30을 두 개씩, 이번엔 두 개씩 묶어보고 그 묶음의 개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여러분도 30개로 직접 두 개씩 나누어 보세요. 또는 선생님 화면을 눈으로 같이 두 개씩 나누어도 좋습니다. 자, 두 개씩 나누었더니 총 몇 묶음 몇 개가 나왔나요? 네, 15이 나왔습니다. 어때요? 괜찮아요? 70 나누기 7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신모형이 7개네요. 7 나누기 7 계산할 수 있지요. 그러면 신모형이 1개가 됩니다. 그럼 70 나누기 7은 10으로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개 중에 더 큰 수는요? 15가 더 크네요. 아주 잘했습니다. 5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학생 36명과 여학생 24명이 있습니다. 한 줄에 학생들이 4명씩 서면 모두 몇 줄이 될까요? 물어보고 있네요. 자, 볼게요. 학생들이 4명씩 이렇게 한 줄로 쓰는 거군요. 4명씩. 그런데 학생들 총 몇 명인가요? 남학생만 학생인가? 아니죠. 여학생만 학생인가? 아니네요. 둘 다 학생이에요. 그럼 둘 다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네, 더해주어서 학생의 총수를 먼저 구해주어야 할 것 같네요. 여기에 생각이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36 더하기 24는 60명입니다. 그럼 학생 총 몇 명이죠? 60명이네요. 60명이 4명씩 쓴다는 거니까 4명씩 똑같이 나누어 쓰는 겁니다. 식 어떻게 세울까요? 60 나누기 4, 4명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쌤이 4개의 그릇을 그리는 게 좋을까요? 4명씩 묶는 게 좋을까요? 네, 4명씩 묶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서 한 줄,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 일곱 줄, 여덟 줄, 아홉 줄, 10줄. 이제 신모형 1의 모형으로 바꾸지 않아도 선생님처럼 잘 나눌 수 있나요? 이게 신모형이 1모형처럼 보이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10줄 했고요. 11줄, 12줄, 13줄, 14줄, 15줄 만들었습니다. 친구들도 60개의 바둑돌 또는 수모형 60으로 이렇게 잘 되었나요?
잘했습니다. 15줄 해서 15줄이 되는구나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6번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과 파란색 볼펜이 지금 모두 80자루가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한 명당 볼펜을 5자루씩 나누어 준대요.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을지 물어보고 있네요. 지금 빨간색, 파란색이 사실 구분되어 있지만 볼펜의 개수가 5자루이기 때문에 이것을 신모형으로 이렇게 바꿔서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빨간색, 파란색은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게 하는 그런 걸까요? 네, 그래서 80자루가 있구나 라는 것만 잘 알면 문제 해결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80자루를 5자루씩 나누는 거네요. 그럼 5개씩, 5개씩, 5개씩 했을 때 총 몇 묶음이 나오는지 이렇게 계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5개씩, 5개씩, 5개씩 하는 거죠. 여러분 나누어 보았더니 총 몇 묶음이 나왔나요? 네, 16묶음이 나왔습니다. 그 말은 총 16명에게 줄 수 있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거 하는 식 우리 뭐였죠? 그렇죠. 80 나누기 5였고 그 계산한 몫은 16이었습니다. 정확한 답에 단위까지 붙여서 16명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몇십 나누기 몇을 배워보았는데요. 몇 개씩 나누어 보기도 하고 몇 개의 묶음, 두 개의 묶음으로 한 다음에 그 한 묶음에 들어가 있는 개수로 해서 나눗셈의 두 가지로 수모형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두 가지 방법을 잘 이해하고 지금까지 배웠던 것 잘 이해되었길 바랍니다. 혹시 어렵다면 직접 바둑돌이나 수모형으로 몇 번 더 나누어 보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몇십 몇 나누기 몇 같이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고생 많았습니다.